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인코어테크놀로지 홍경표입니다.
네, 송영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에이비아이사의 보드마스터, 보드마스터라고 어, 피씨비 고장 진단을 하는 장비인데요. 어, 에이비아이는 크게 지금 이런 형태의 보드마스터 장비가 있고, 지금 어, 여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이 그 이런 형태의 rack 십구 인치 rack mount 할 수 있는 이런 케이스에 있는 어, 보드마스터가 있고, 요거는 이제 rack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 안에 피씨가 포함되어 있어요.
마운트.
그다음에 지금 요 모델은 external case 모델로 최대 이제 다섯 개 모듈까지 꽂을 수 있는 오 bay 시스템의 보드마스터죠. 보드마스터는 각각의 이런 그 개별 모듈들이 있어서 독특한 시험 기능을 제공하는데, 이 시험 기능들이 어, 내가 필요한 기능들을 선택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크게 에이비아이는 보드마스터, 어, 리벤지, 그 다음에 어, 회로 역설계 장비죠.
역설계 장비. 네.
네, 역설계랑 그다음에 센트리라고 하는 위조품 검사, 부품, 그러니까 위조 부품을 검사할 수 있는 장비, 최대 이백오십육 채널의 장비고요. 그 다음에 제이텍 마스터라고 boundary scan testing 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네.
보드마스터는 보통 이제 십구 인치 rack 솔루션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rack 솔루션에 그 다음에 우리가 에이엠에스하고 에이티엠 또는 에이엠에스로 그 채널을 많이 어, 확장해서 어떤 이런 어떤 전용의 그 고객 솔루션인데, 뭐 엣지 테스터라고 보통 우리가 명칭을 하고요. 이런 엣지 테스트 자동화 검사 장비들을 또 활용할 수도 있고.
네.
네. 그래서 보드마스터들이, 보드마스터가 이렇게 쓰인다는 거 하고, 저희가 그러면 보드마스터의 각 지금 구성품, 특히 이번 기회에는 디알젬이랑 회사에서 구매한 지금 이 보드마스터, 아마 중소기업 정도 어, 어떤 소규모 리페어 업체들, 중소기업 소품, 그러니까 다, 어, 다품종 소량 생산 하는 어떤 어, 그런 회사에서는 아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어, 시스템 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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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듈 네 개로 구성된 거고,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송영환 과장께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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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 장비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보드마스터라는 장비고요. 이 모듈 각각마다 기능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맨 위쪽에 보시면은 엠아이에스 포라는 모듈이 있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씨티, 세 번째로는 피피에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비에프엘이라는 모델이 있고요. 지금 모듈에 대해서 각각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엠아이에스 포 같은 경우는 오실로스코프 세 채널, function generator 두 채널, 그 다음에 frequency counter, 암페어 미터, 볼트미터 두 채널, 그 다음에 ohmmeter 한 채널, 그 다음에 보조 아이오가 있는 또 그 보조 파워가 있는 단자가 따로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일반적으로 쓰는 계측기들이 올인원 된 모듈이 엠아이에스 포라는 모듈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설명드릴 거는 에이아이씨티라는 모듈인데요. 아날로그 아이씨를 시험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 커브를 측정할 수 있는 스물네 채널의 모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피피에스는 어, power supply 모듈인데 프로그램으로 가능하고요. 각 채널마다 사십 볼트 팔 암페어까지 가능하고 또 병렬로 연결해서 이십사 암페어까지도 가능하고 직렬로 하면 백이십 볼트까지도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비에프엘이라는 모듈은 실제 디지털 아이씨를 시험하는 기능이 있는 모듈인데요. 그래서 디지털 아이씨의 functional test를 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각 파워가 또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각 모듈로 비에프엘 모듈로도 시험도 바로 가능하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보드마스터는 이 모듈, 보통 각각의 모듈들은 시스템 팔 모듈이라고 해요. 시스템 팔 엠아이에스 포, 시스템 팔, 어, 에이아이씨티, 그 요런 모듈이 있는 거고, 그거를 요 external case, 오 bay 케이스에다가 우리가 네 모듈 네 개를 적재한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모듈 하나는 추가로 더 넣을 수 있고, 지금 같으면 우리가 빠진 게 어, 에이엠에스라는 모듈이, 에이엠에스는 쓰리디 브이아이 할 수 있는 모듈이 현재 이제 빠져 있는 상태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보드마스터는 어떻게 보면 피씨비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모듈은 요, 이 모듈 중에서도 사실은 요, 어, 비에프엘하고 에이아이씨티 모듈이 아날로그 아이씨를 in-circuit testing 할 수 있는 거, 비에프엘은 디지털 아이씨들을 in-circuit test 할 수 있는 거, 사실 이게 핵심 모듈이죠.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에이엠에스, 네. 네. 에이아이씨티.
그 다음에 요 비에프엘 모듈은 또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우리가 Advanced Test 모듈이라고 에이티엠 모듈이 비에프엘 모듈의 상위 버전이거든요.
네.
그 상위 버전을 어, 도입해서 쓰시는 게 훨씬 낫죠. 왜냐면 테스트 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더 많고, 단지 이제 저 비용 부담이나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비에프엘을 구매하시긴 하는데, 저희가 차차 이제 앞으로는 뭐 비에프엘 쪽보다는 에이티엠을 더 권해드리고 에이티엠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또 유도를 하고 있는 어, 중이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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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다고 해서 A, A, 뭐 비에프엘 같은 경우는 그 어제 일반적인 어떤 보드상에서 디지털 아이씨나 뭐 씨모스, 티티에이치 뭐 이런 것들 시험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쓰는 데도 상당히 도움, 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듈이고, 그래서 현재까지도 사실은 비에프엘이 많이 판매는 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저희 쪽에서 이제 에이티엠 모듈이 좀 더, 어, 유용하고, 어, 기능상의 어떤 기능들도 더, 어, 뭐 진보됐다고 그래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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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후속 모델이니까 아무래도 좀 낫다고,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기본, 기본적으로 보드마스터라면 한 세트가 저희가 공급이 되고, 한 세트는 요 피씨, 일체형 피씨, 지금, 어, 이십사 인, 아, 사 인치인가?
네.
네, 이십사 인치 일체형 피씨가 컨트롤러가 포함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이 모니터하고 피씨가 일체형이고요.
네, 이십사 인치입니다. 네.
그 다음에 유에스비로 요 장비하고 연결시킨 거죠.
장비와, 네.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주, 어, 모듈이고, 그 다음에 각각의 액세서리들, 저희가 제공하는 액세서리들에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뭐 요거, 자, 아, 요거보다 보, 틀, 저희 우리 그 보드마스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어, 장비 중에, 아, 네, 요게 유명했네.
네. 보, 네.
지금 저희가 보통, 어, 보통, 아, 지금 요 보드는 트레이닝 보드예요. 우리가 보드마스터의 각 모듈들의 기능들, 그 다음에, 어, 부품, 각 부품들을 어떤 식으로 시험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test flow라고 요 트레이닝 보드를 우리가, 어, 연습할 수 있는 test flow를 같이 제공해 드려서, 요 함께 구입하시면 보드마스터를 내부 사내 안에서 직무 교육할 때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교육을 할 때도 요 트레이닝 보드를 갖고 교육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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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 이게 이제 그 실제 몇 시, 하루 정도면, 어, 보드마스터가 사실은 기능이 복잡한데도 불구하고 하루 정도는 충분히 기능 숙지하는데 유용하게 쓰이고, 향후 요 트레이닝 보드를 갖고 일주일 됐건 이주일 됐건 뭐 연습을 좀 하시면 아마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실제 보드 점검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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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트레이닝 보드를 비용이 좀, 어, 소요되더라도 구매하시라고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음 요 액세서리는, 네.
디지털 아이씨를 시험하는 모듈인데 out of circuit으로 부품만 따로 떼서 시험할 수 있는 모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보통 디지털 아이씨는 칠사공공, 뭐 티티엘 아이씨라든지 씨모스 아이씨들.
네. 지금 그렇죠. 요 모듈은, 어, 요 아답터라고 그러는데 Automatic Out of Circuit Adapter.
네.
얘는 지금 비에프엘 모듈하고 연결을 시켜서, 어, Out of Circuit 테스트를 하는 거고, 실제 비에프엘, 어, 비에프엘에, 어, 우리가 in-circuit 테스트는 클립을 보드에 직접 그 연결해서 시험을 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연결해서. 네.
그 연결하기 위한 액세서리가 우리가 보통 clip set이라고 그러는데, clip set은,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있습니다.
clip set은 지금 저희, 어, 나가듯이, 어, 딜 클립하고 에스오아이씨, 에스오아이씨 clip set이 있고, 일단 딜 클립부터 좀 딜 clip set은, 어, 요렇게 딜 클립된, 어, 두 가지 타입의, 어, 영 점 삼?
네. 네. Wide 타입과 narrow 타입이 두 가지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피치는 이 점 오사 밀리미터 피치의 아이씨들하고 연결할 수 있는 소켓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웬만한 디지털 아이씨들은 다 clipping 할 수 있는 클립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영 점 삼 인치랑 영 점 육 인치, 어, clip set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오아이씨 부품들, 에스오아이씨 부품들을 연결할 수 있는 클립 세트이죠.
네, 맞습니다.
총 여섯 가지 개수, 여섯 가지 타입의 클립들이 제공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용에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들.
네. 네.
네. 이 케이블들은 우리 보드마스터하고 연결하는 용으로 쓰이고 있어요.
네.
저희가 에스오아이씨하고 딜 클립이 동일하게 이제, 어, 케이블들을 써도 되는데, 그 클립 안에 이제 피치가 약간 틀려서, 어, 전용으로 이렇게 케이블들을, 제공된 케이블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모듈들은 우리가 이제 릴레이나 외부 고전압 모듈이나 추가, 어, 외부 장치들을 시험하는, 시험할 때 사용하는, 어, 저희가 릴레이 테스트 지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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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요건 저희 자체 저희가 개발해서, 어, 에이아이씨티나 에이엠에스, 에이엠에스에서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
네.
뭐 릴레이나 기타 그, 어, 전압이 조금 높은 뭐 티알이나, 어, 에스씨알이나 뭐 이런 것들을 시험할 수 있는 장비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네, 어, 지금 요거는 저희가 엘씨알 측정하는, 어, 엘씨알 메타가 메타고, 네, 네.
네. 핸디형의, 핸디형 타입이고요.
그리고 엘리트 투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피씨비 검사하다 보면 보드상에서 작은 부품들, 에스엠디, 어, 굉장히 작은 부품들을 우리가, 어, 간단히 찝을 수 있죠.
네. 네. 네.
쉽게 찝을 수 있는, 어, 찝을 수 있는 요런, 요런 핀셋형의 엘씨알 메타가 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핀셋형 같은 경우가 뭐 공사공이 이렇게 조그만 부품에 대해서도 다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시고요.
네. 사실은 요 제품은, 요 제품은 에이비아이 제품, 에이비아이사 제품은 아니고요. 캐나다의 엘씨알 리서치사에서 개발한 제품이고 저희가 판매하는, 어, 품목인데, 보드 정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저희가 액세서리로 제공되고 있는, 어, 제품입니다.
네.
또 한 가지가, 이것도 보드마스터를 구매하시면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제공해, 지원, 그러니까, 어, 제공해드리는, 어, 품목인데, 요거는 뭐 저희 홈페이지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한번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스마트, 그러니까 우리가 hands-free probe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네. 네. 유용하게 아마 지그를 검사하실 수 있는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요거 지금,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저희가 제공되는 게, 어, 지금 한글화된 사용자 매뉴얼, 그 다음에 우리가 피씨비 고장 진단하기 위한 몇 가지 기법들, 주요한 기법들이랑 사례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정리된, 어, 자료하고, 요것도 이제 피디에프로 같이 제공이 되고요.
네. 네. 사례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렇죠. 이게, 아이고, 음. 얘가 어, Ultimate 소프트웨어, 지금 서, 설치된 소프트웨어, 어, 설, 소프트웨어 저 유에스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각 모듈별, 각 모듈별 액세서리들이 있어요.
유에스비,
기본 액세서리들. 그러면 지금 요거를 보시면, 요거 같으면 우리가 엠아이에스에서 쓸 수 있는, 어, 케이블 액세서리죠.
엠아이에스
그러면 엠아이에스에서 있는 측정 probe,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오실로스코프를 측정할 수 있는 probe들 세 개, 뭐, 그 다음에 각각의 그 또 그의 액세서리들이 엠아이에스용이, 저 엠아이에스 포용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비에프엘이죠.
probe들. 네. 네. 비에프엘.
비에프엘에서 뭐 디지털 아이씨를 in-circuit test로 연결할 수 있는 거, 또 비에프엘에 보면 뭐, 어, short locator나 뭐 이런 쪽에서 쓸 수 있는 각종 케이블 세트들이.
네. 아답터랑, 네. 네.
저희가 에이비아이사 제품은 우리가 보드 수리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그 component들, 부품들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보드가 이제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쓸 수 있도록 이런 어떤 다양한, 어, 액세서리들이 또 제공되어 있고, 에이아이씨티 케이블 세트에는 우리가 이제 probe, 요 검정색 probe 요는 끝에가 스프링, 어, 포그핀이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얇은 부품들, 그러니까 작은 부품들을 측정하기가, 어, 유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에스엠디 부품을 측정하기 위한 에스엠디 probe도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일반, 어, 케이블들이 아주 알차게, 알차게 <laughs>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나나 케이크. 네. 네.
그리고 지금 요거, 어, 이 액세서리는 피피에스에서 사용되는 거죠.
피피에스. 네.
네네. 피피에스 사용, 피피에스에서 사용되는 액세서리.
네.
그러니까 이제, 어, 교육을 할 때 training board를 갖고 이런 액세서리들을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활용되는지, 뭐 이런 부분까지도 다 교육을 해요.
네.
저희가 아까 요 모듈들을 설명할 때 한 가지 누락했던 게 지금 요 스마트 스위치라고, 우리가 보통, 어, 어, 측정 점검을 하고 뭐 할 때 probe로 두 손을 잡고 하면 사실은 피씨 기반이기 때문에 액세스하기가 안 좋거든요.
스마트 스위치. 네.
마우스를 뭐 클릭하거나 이제 그런 어떤 operation들을 우리가 풋스위치에다가 할당을 해놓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우리가 특정 부분에서, 어, 한 번, 한 번 누르거나 두 번 눌러서 어떤 그 액션을 지정을 해서 우리가 마우스 누르는 것처럼 또는 어떤 시험이 진행되는 것처럼 뭐 명령을 줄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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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것으로 저희가 각 구성품 모듈들에서 좀 설명을 됐고, 보드마스터를 한번 키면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 다음에 test flow가 어, 어떻게 test flow가 뭔지 그것만 잠깐만 한번 시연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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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은 네, 종료하고 실제 소프트웨어는 이 바탕화면에 보시면은 시스템 팔 Ultimate라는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종료했다가 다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고, 네. 음, 네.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면 처음에 장비, 장비에 대해서 자가진단을 실시하기 때문에 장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실행하게 되고요.
Diagnostic이 진행이 수행이 되면서 지금 에이아이, 그러니까 구, 설치된 모듈들 에이아이씨티는 패스됐네요.
네. 네.
비에프엘도 패스됐고 지금 현재 엠에스, 엠아이에스 어, 테스트를 지금 엠아이에스 포는 기능도 많고 여러 가지 검사해야 될 항목이 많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고요.
비에프엘도 패스. 엠아이에스 포는 진행 중입니다. 네. 네. 아무래도 계측기가 여덟 개 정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릴 겁니다.
어, 그렇죠. 엠아이에스 포. 그 다음에 엠엠에스는 데모로 나오네. 없, 설치된 게 없고, 그 다음에 피피에스는 세 채널 power supply죠.
네. 설치된 게 없어서. 네.
Programmable.
네.
네, 패스되고, 또 스마트 스위치도 어, 우리가 시스템에 연결된 것들이 확인됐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 diagnostic에서 패스가 나지 않고 어떤 fail이 나면 요 정보들을 어, 디테일한 정보들을 어, 저희 쪽으로 어, 보내주시거나 요 내용을 갖고 질의를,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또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이나 어, 처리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위치까지. 네. 오케이. 네. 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시스템은 어, 사용할 준비가 되는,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다른 기능보다는 어차피 우리가 그 보드마스터의 가장 큰 어떤 장점 중에 하나가 test flow manager인데, 그 매니저로 어, 작성된 보드 점검하는 샘플 하나만 좀만 열어 봐 주실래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왼쪽에 Open Test Flow라는 걸 해서 실제 작성된 test flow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탕화면에 보시면 저희가 실제 시험할 수 있는 test flow 다 만들어 놨고요.
어, 네, 네.
네.
피씨비 시험하기.
보시면 네. 실제 부품들을 이렇게 시험할 수 있도록 네.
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커패시터에 대한 커브를 시험할 수 있는 test flow고요.
probe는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capacitor, 이거 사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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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test flow가 뭐 이런 형태로 test flow가 어, 개발이 된다 라는 거네요.
네.
네, 이것으로 일단 종료는 그냥 어, 종료시키면 되죠.
네. 종료시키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다음에 장비 전원은 여기로 이걸로 꺼주시면 됩니다.
종료시키면 되고, 장비 전원은 꺼주시면 되고. 네. 네, 이것으로 보드마스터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